열린 물고기 학교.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준 선물이 있어. 기대해.
아, 냄새.
여기서 이러면 어떡해?
<laughs> 미안, 미안. 내가 너무 반가워서 그만. <laughs>
친구니까 봐준다. 우와, 예쁘다.
제가 바다에서 가장 예쁜 무지개 물고기래.
우와, 쟤랑 친구하면 좋겠다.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저쪽으로 가보자.
우리가 저쪽으로 가보자.
가자, 가자.
안녕. 오늘 새로 왔구나. 우리 친구 할까?
뭐라고? 나랑 친구하자고? 싫어. 어머나.
우리가 싫은가 봐.
왜 싫다는 거야?
에이, 이런 기분으론 찬양도 말씀 공부도 못할 것 같아.
그냥 집에 가자.
에휴, 그래, 얘들아. 집이나 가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휴, 왜 따라다니는 거니?
너의 반짝이는 예쁜 비늘을 딱 한 개만 줄 수 있어?
뭐라고? 내 비늘을 달라고? 싫어!
에, 나도 저 비늘이 갖고 싶어. 아,
여기서 왜 울고 있어?
무지개 물고기에게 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비늘을 딱 한 개만 달라고 했는데 싫대.
무지개 물고기는 욕심쟁이 같아.
그래, 이제 우리 같이 놀지 말자.
그래. 선생님, 선생님. 저 오늘 너무 속상해요.
그래? 무슨 일이 있었니?
저는 정말로 예쁜데 친구들이 저랑 안 놀아줘요. 왜 그럴까요, 선생님?
친구들이 안 놀아줘서 많이 속상했구나.
네.
저기 산호초 뒤에 동굴교회에 가면 문어 목사님을 만날 수 있어. 분명히 널 도와주실 거야. 같이 가보자.
네.
안녕. 너가 무지개 물고기구나. 널 기다리고 있었단다.
목사님, 전 어떻게 하면 좋아요?
내 비닐을 다른 친구들에게 한 개씩 나누어 주렴. 그럼 행복한 물고기가 될 수 있을 거야.
싫어! 싫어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모두 한 가족이란다.
정말요? 어, 그런데 제가 비늘을 나눠줘도 여전히 예쁠까요?
당연하지.
온 바닷속이 무지개 비닐로 반짝반짝 너무 예쁠 것 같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무지개 물고기 덕분에 바다가 환해지겠는걸?
자, 어서 친구들에게 가보렴. 친구들이 널 기다릴 거야.
네, 목사님, 감사해요. 얘들아, 잘못했어.
어, 이제 화 안 내는 거야?
응, 이제 화 안 낼게. 자, 내 비늘이야. 가져.
우와, 고마워.
우린 얼굴도 성격도 다르지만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래.
정말? 그럼 나도 한 개 주겠니?
<laughs> 알았어. 여기 있어.
나도.
나도 한 개만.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우리도 미안해.
너희들이 내 비늘을 다니까 바닷속 전체가 예뻐졌어.
네 비늘이 우리를 하나가 되게 해주었어.
와, 신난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늘 가족. 와!
너, 나, 우리 모습도 성격도 다른 우리들. 너, 나, 우리 예수님 십자가로 묶어주셨네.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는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나. 너, 나, 우리. 너, 나, 우리 모습도 성격도 다른 우리들. 너, 나, 우리 예수님 십자가로 묶어주셨네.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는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나. 너, 나, 우리. 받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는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나. 너, 나, 우리.